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양력 오월, 신사월은 뱀띠에게 안정적이면서도 중요한 변화를 예고합니다. 직업적, 사업적 기회가 열릴 수 있으며 금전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신중하거나 보수적인 자세를 취할 경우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유연하게 변화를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기사생은 신사월의 영향으로 직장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기운은 안정적인 위치에서 성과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직장 내에서의 활력과 창의력을 더해줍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활약할 기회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사월의 영향으로 지나친 경쟁심이나 자만이 생길 수 있으니 동료나 상사와의 협력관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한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현재의 위치에서 좀 더 나아가면서 신중한 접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나 승진의 기회도 있을 수 있으므로 때때로 능동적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적인 흐름은 신사월에 들어서면서 다소 불확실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안정감을 주는 반면 활동적인 성향을 강조되며 소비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오월에는 예상 외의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개인적인 소비나 외출, 여행 등의 활동에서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월에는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하고 예산을 세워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기사생의 건강운은 신사월의 기운을 받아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체적으로 강인함과 활력을 높여줍니다. 그러나 지나친 활동이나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신체적인 과중한 부담을 줄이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체력 관리가 필요하며 신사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꾸준한 운동과 적절한 휴식을 통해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또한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신사월의 기운에 의해 다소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신사월은 개인적인 공간과 자아를 중시하는 기운을 내포하고 있으며 또한 지나치게 감정적이거나 변화무쌍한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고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사생은 신사월에 감정적으로 지나치게 상처를 받을 수 있으므로 연애에 있어서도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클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가능성도 있으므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감정을 억제하기보다는 차분하게 대화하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연애 관계를 안정시키는 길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정사생은 신사월의 직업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직장 내에서의 권위와 안정적인 입지는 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많은 기회와 도전을 맞이할 가능성이 큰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거나 사업적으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자만하거나 독단적인 태도를 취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므로 팀워크와 협력을 중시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달은 일의 진행이 매끄럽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신사월의 기운에 따라 업무량이 많아지고 주어진 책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업무를 잘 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잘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지나친 경쟁보다는 상호 협력적인 관계를 통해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사월의 기운은 금전적인 안정감을 주며 더불어 활동적인 기운을 제공해 금전적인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전에 비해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지만 그만큼 지출이 늘어날 위험도 있습니다. 큰 지출을 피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고 중장기적으로 안정된 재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추가적인 재정적 기회도 열릴 수 있지만 신사월의 기운은 때때로 지출의 유혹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로로 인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기운이 활기를 불어넣지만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거나 체력을 과하게 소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사월의 기운은 과도한 활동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을 소진할 위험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차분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신사월의 기운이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외부적 변화와 상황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연애에 있어서 큰 변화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안정과 유대감을 강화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기운은 갈등보다는 협력을 강조하므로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너무 감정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이성적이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시기이므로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을사생은 신사월에 직장 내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신사월의 기운이 변화를 이끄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변화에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려는 자세가 중요하나 무리한 변화보다는 기존의 경험과 신뢰를 바탕으로 점차적인 성장이 더욱 좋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사월은 재정적인 안정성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며 조금 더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금전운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과도한 지출이나 투자에는 주의해야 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고 안전한 방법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가적인 수입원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과거의 재정적 경험을 바탕으로 돈의 흐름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기운이 활력을 주지만 지나치게 활동적인 생활은 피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체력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이므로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과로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를 신경 써야 합니다. 신사월의 기운이 기분 전환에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여가 시간을 잘 활용해 정신적인 건강도 관리해야 합니다. 연애운은 비교적 평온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신사월의 기운이 큰 감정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며 기존의 관계에서 차분한 분위기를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갈등보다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미 결혼한 경우 부부간의 안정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며 혼자 있는 경우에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다지려는 성향이 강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기대나 강한 감정의 표현은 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은 신사월의 영향을 받으며 직업과 사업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달에는 기존의 경력이나 사업 영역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거나 자신의 경험을 통해 더 많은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사월의 기운이 강한 만큼 이 시기에는 과거의 방식보다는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만약 변화나 개선을 추구하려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며 잘못된 선택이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을 기반으로 하는 안정적인 진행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지만 새로운 아이디어와 방식을 수용하는 유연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기운은 금전적 안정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며 또한 금전적인 기회를 더해줍니다. 그러나 신사월의 기운이 가끔 과도한 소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재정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이나 투자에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신사월의 영향으로 신체적인 활력을 얻을 수 있지만 과로와 스트레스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사월은 과도한 신경 과부하나 스트레스에 취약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적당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하며 특히 체력적으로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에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충분한 휴식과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평온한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신사월의 영향으로 감정의 변화는 크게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연애보다는 기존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찾고 상대방과의 이해를 더욱 깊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소통과 관계 강화가 중요한 시점으로 특별한 변화가 없더라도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평화롭고 안정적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